그래서 이번에는 말년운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 이 말년운이란 것은 누구나 갖고 싶어 하고 누구나 있고 싶어 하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이 말년운이 좋은 사람들은 뭐 다른 점이 뭐 정해진 게 있는 건가요?
예.
아니면 뭐 관상에 나타나는 건지 사주에 나타나는 건지?
아, 그게 말년운이라는 것은 그 아까 얘기했듯이 그 대운이 바뀌면서 말년운이라는 것은 그 말년에 그 자기가 행할 수 있는 그 운이 오면은, 근데 그런 사람들은 예를 들어서 내가 80살에 이제 말년이잖아요. 아, 뭐 60 이후서부터는 말년이라고 봐야 돼. 70, 80은 뭐 지금 100세 시다라고 하지만, 그래서 제가 이렇게 판단했을 때는 80살, 90살 이렇게 가서 운이 좋아서 그 사람이 말년운이 괜찮다. 그건 결국은 어느 사람을 막론하고 자식을 잘 둬야 말년운은 있다고 봐요. 왜냐? 자식이 지금은 자식들이 세상이 어지러운 세상이라 자식이 부모한테 잘하는 자식은 없잖아요. 근데 역시 그 부모가 자식에 대한 어떤 도움을 받고 자식에 대한 어떤 힘을 받을 수 있는 사람들이 그 어느 특징을 말하라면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말년에 가서도 왜 그냥 건강하고 씩씩하게 사는 사람 있죠. 아무 병 없이 무탈하게. 그런 사람들은 결국 자기가 그만큼 가꾸어 놨고 이루어 놨기 때문에 그러는 거고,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은 결국 말년에 가서는 자기가 언젠가는 한 번쯤은 피게 되더라고요. 말년운이라는 게. 그래서 말년운은 자식복이 결국은 말년운이에요.
자식복이 걸로 말년운.
예.
아, 신기하네.
예. 자식 복이 없으면 말년운이 별로 없어요.
아, 오케이.
예.
그러면 이런 자식복이 뭐 있으려면은 부모들은 뭐 따로 만들 수가 있는 건가요?
예. 예.
아니면은
만들 수가 있죠, 당연히. 왜냐하면 만들 수가 있는 거는 내가 이제 예를 들어서 자식이 나한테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그거를 봤을 때 그 자식들이 그거를 봐야 부모가 이제 자식한테 행하던 것도 복이 있는 거지. 아무리 복이 저기 없는 사람도 아무리 잘해도 자식 복은 없는 사람은 없는 거야. 그래서 말년운이 없는 거야. 예, 그래서 말년운이 없고 또 자식들이 과연 잘하는 사람들은 결국은 말년운이 있더라고요.
아, 그래서 그럼 이게 점을 보면은 이 사람을 딱 봤을 때, 선생님 입장에서 이 사람을 딱 봤을 때 이 사람은 말년에 오히려 말년운이 좋겠다, 아니면 이 사람은 자식복이 좋겠다, 이런 것도 점을 보면 다 나오나요?
예, 예, 예. 점을 보면 나오죠. 점을 보면 나오고 사주를 봐도 나오고. 왜냐면은 점에서 일단은 이 할아버지 말들이 예를 들어서 50%면 이 내 사주에서도 50%가 나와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은 과연 100%가 되는 거거든. 그리고 예를 들어서 만약에 저기 할아버지들이 야 대운에서 운이 별로 없다. 근데 내 것을 또 갖고 있는 사람이 있어요. 내 것을 갖고 있어서 말년까지 좋은 사람들은 그건 또 왜 그러냐. 내 운이 있기 때문에 내가 그만큼 내가 내 주변을 다스려 놨기 때문에. 그래서 자식 복이 없어도 그런 사람들은 살 수가 있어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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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